필승. 저는 그때 당시에 그런 심정이고 하니까 그냥 나갈까? 충성 사랑합니다. 또 재밌게 신병을 봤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 중 하나죠. 신병 리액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사회복무를 사실 이 군대에 대한 이야기는 잘 몰라요. 그래도 경험담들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것도 많이 들었고 소재 자체가 누구나 알 법한 썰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서 아마 군대를 다녀오지 않은 여성분들도 그렇고 저 같은 분들도 그렇고 충분히 이해하면서 볼 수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신병 1은 만화로 이렇게 봤는데 2랑 3는 짤로만 계속 접하다가 제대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8화 보는 정말로 군복 입고 <laughs> 신병 시즌 3 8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리뷰가 아니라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앞에는 예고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없어? 없습니다. 얘 뭐 진짜 어디 탈영이라도 한 거 아니야?
에이, 그건 아닐 겁니다.
야, 너 갈궜냐?
아닙니다.
갈궜네.
약간 8화는 탈영이 주 소재인 것 같네요. 느낌이. 이대로 바로 DP 찍는 건가요? 네, 역시 주제는 탈영. 이 상황을 보면 제가 봤을 때 이 전세계 이명이 아마 연예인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예인인데 약간 그런 그 내부적으로 로비를 받는, 로비를 주고 이제 뒤를 계속 봐줘서 좀 편하게 군 생활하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내무반에서 이제 다른 동료들한테 이제 무시를 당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일단 느낌상. 이게 이런 게 간혹 있대요. 저도 듣기만 들었는데 제 친구 중에서도 의가사 제대를 한 친구가 있거든요. 발목이었나 어디에 문제가 생겨서 거의 군생활의 반년을 국군병원에서 거의 보냈거든요. 이게 내무반으로 돌아오면 훈련을 같이 안 받다 보니까 약간 무시하는 그런 게 있대요. 약간 인정 안 하는 그런 비슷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게 열이 받아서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믿었던 놈한테 배신을 당하니까 마음이 아파서 화가 나네. 씨.
약간 뭔가 이 안에서 오해가 생긴 것 같네요. 분위기상. 아마 이 오해가 풀리는 식으로 이 스폰가 이거 벌써?
아씨, 진짜 앞으로 어떡합니까? 얼굴만 봐도 짱나 죽겠는데.
아, 저 전세계 소문 들었지? 왜 뻥뻥 안 하자고.
충성 사랑합니다.
야, 커뮤에 올릴까?
야, 올리면 바로 나락이지.
싸지방 열리면 쟨 이제 뒤졌다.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해봐. 엄마가 어떻다고?
엄마가 의식이 없어. 의사가 오늘 밤이 고비라고 하는데 엄마가 의식 잃기 전까지 계속 너만 찾더라. 너네 회사 대표님이랑 내가 세계 지금 못 온다고 아무리 설명해도 계속 우리 아들 꼭 봐야겠다면서 본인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걸 알았나 봐. 세계 네가 지금이라도 와서.
전 세계 일병한테도 가족의 문제가 확실히 있었나 보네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게.
지금 고객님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야, 전세계 너 뭐 전세 냈냐?
야, 이등병이 일과 시간에 전화도 하고 그냥 선진병영이다, 선진병영.
전세계가 없어졌습니다.
탈영했다, 탈영했다. 지금 탈영한 것 같죠?
아까 전화할 때 분위기도 좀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야, 혹시 니네가 막 생각하고 그래서 뭐 어디 신고한 거 아니야? 너 갈같이 제목나.
에이, 설마 그렇겠습니까?
이 새끼 손 떠는 거 보니까 맞나 본데? 그래서 어디 신고하고 탈영이라도 했을지.
비상임, 비상임. 일단 뭔가 이 대대장과의 뭔가의 그런 관계가 있나 보네요. 확실히. 아직 탈영은 안 했습니다. 진짜 많이 위독하시구나. 어머니가 위독하셔서 이제 계속 군복무를 좀 많이 제대로 못했나 보네요, 훈련을. 아, 탈영 문턱까지 왔습니다. 일단 분위기상 탈영은 안 할 것 같죠? 느낌이?
동서남북을 넘어서 오늘 출타자 명단에 있었나? 명단엔 따로 없었습니다. 전세계! 이병 전세계! 행복원님이 너 붙잡아 들어왔는데?
걸렸다, 딱 걸렸다. 에휴.
아씨, 어디 있는 거야? 야, 우리 안 가면 됐지?
야, 내 코 병원 갔다 와야 되니까 그 외출 중 나중에 줄게.
예, 알겠습니다. 충성.
아, 가지니? 나와.
행복한님이 이제 봐주시나 보네요.
야, 니는 말도 없이 그래 나갈라 그러면 어떻게 하나? 중대장님이 이래라 저래라 해도 그게 다 아버지 같고 어머니 같아서 그리는 거야.
<laughs>
힘들 때 말을 안 해도 다 알아주면 그 얼마나 좋겠.
아니, 저는 좀 재밌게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주제가 조금
아니, 말은 다 똑같은 마음이래니. 건강하게 무사히 생활 잘 마치고 집에 돌아갔으면 이 옆에 있는 아들이 천부지 같고 어?
뭔가 장난을 못 치겠네.
어리다고.
이유는 세계 소식은 들어서 알고 있지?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세계가 중대장을 찾아왔었어.
대대장님께서 엄마를 자주 보러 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대대장님이 하나둘 부탁하시는 일이 생겼는데 처음엔 군대와 관련돼 있던 부탁들이 점점 군 관련된 일들이 아니라 어떤 날은 술자리에 어떤 날은 사인회에
그런데 사적인 자리에 많이 불려갔다 이 말이지?
이 대대장이 쓰레기였네. 이 대대장이 이제 사적인 일로 계속 이제 그렇게 거래를 하다가 정신을 차려서 대대장의 요구 조건들을 거절했던 거지. 그래서 대대장도 연락을 아예 안 받은 거고. 제가 7화를 <laughs> 봤으면 그냥 그러려니 했을 텐데 이게 처음 보니까 보면서 이해하게 되네요.
이병 전세계 북어채국 콩나물 닭볶음 맛김 배추김치 이상입니다.
아이, 북어국 졸라 맛없는데 진짜. 맛없으니까 조금만 먹어. 왜?
8화에 일부를 봤는데 일부는 전세계 일병의 탈영하는 모습이었고, 그 탈영을 하는 <laughs> 모습에 탈영을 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실패가 아니지. 뭐라는 거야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다. 하여튼 전세계 그 일병의, 아 일병이 아니 <laughs> 전세계 일병의 그 탈영을 할 뻔한 에피소드, 그리고 그를 둘러싼 오해를 이제 푸는 회차였다. 네, 이렇게 봤습니다. 사회복무요원 출신이 훈련소를 4주 정도 갔다 왔고, 제가 이제 훈련소 안에서 진짜 엄청 이 현타가 많이 왔던 그 계기가 있었거든요. 그 훈련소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그 온라인 인싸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스스로. 약간 취해 있었어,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막 인스타도 열심히 하고 막 팔로워들도 많이 있고 막 인기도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그런 거에 취해 있다가 그때도 아직도 취해 있었던 거지. 아, 군대 이제 들어갈 날이 남았는데 어차피 훈련소 4주니까 4주 그냥 조용히 갔다 와야겠다. 뭐 남들은 아, 나 간다 저 간다 하는데 나는 뭐 사회복무요원이고 4주만 갔다 오면 되는데 하고 주변에 거의 뭐 가족들이야 당연히 알겠지만 거의 안 알렸어요. 안 알리고 3일 지나온가부터 이제 인터넷 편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름 부르면서 편지를 나눠주는데 하필이면 제 옆에 있던 그 친구가 인터넷 편지를 엄청 많이 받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 장도 못 받았거든요. 와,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그 뭔가 이 괴리감과 심지어 그날 밤 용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씨, <laughs> 군인 아닌 거 티나죠? 네. 아, 나 이걸 까먹네. 불침번. 불침번을 쓸 때 그 딱 내무반에 침상이 양쪽으로 있으면 중간에 통로가 있거든요. 거기를 계속 왔다 갔다 해. 15발자국 정도 되거든요. 거기를 이렇게 걸어. 계속 멍 때리면서. 그러면 거기 천장에 비상등이 있어요. 비상구인가 뭐 비상문인가 그런 초록색 등이 하나 켜져 있는데 그걸 계속 바라보면서 한 2시간 정도 섰나? 아니, 1시간이었나? 그래서 기억은 안 나는데 그걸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서요. 그럼 그걸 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이었냐면, 아, 진짜 내가 왜 그렇게 조용히 왔을까? 아, 진짜 나 이거 4주 동안 이거 한 통도 못 받고 나가면은 진짜 너무 뭔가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현타 많이 왔다가 그러다가 이제 전화하는 시간을 줬거든요. 전화 바로 돌렸어. 친구랑 동생이랑 전화해서 빨리 인스타든 뭐든 빨리 올려라고. 아니 뭐 니라도 그 편지 좀 보내달라고. 너무 외롭다고. 심지어 옆에 있는 친구가 너무 인싸라서 너무 편지를 많이 받는 거야. 저도 막 돌려서 그 뒤로부터 이제 편지가 계속 꾸준히 왔었거든요. 아, 그때 생각하면 진짜 진짜 아찔하다. 그리고 심지어 해운대에 이제 훈련소가 있었다 보니까 훈련 받고 있으면 밖에서 보여, 저 아파트들이 막. 그러니까 다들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한 발자국만 건너면 우리가 살던 동네니까 다 나가고 싶은 마음이 더 솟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당시에 그런 심정이고 하니까 그냥 나갈까? 진짜 별의별 막 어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땐 좀 어렸습니다. <laughs> 그러고 이제 나와서는 이제 행복하게 오늘 신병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군복 입고 보니까 느낌도 색다르긴 한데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베레모까지 이제 쓰면은 완벽하거든요. 맞나 이게? 눈썹 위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게 눈썹 위로 이렇게. 그러면 계속 이렇게. 이게 진짜 멋이거든. 이제 군대 있을 때 <clears throat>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이렇게 눈썹 위에 딱 이렇게 충성 사랑합니다. 군대에 대한 이제 지식은 굉장히 부족하지만 또 재밌게 신병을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 다른 리뷰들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이고 이번 연휴 모두들 재밌게 보내시고, 그리고 신병도 너무 재밌으니까 한번 1화부터 시즌 1부터 2, 3까지 정주행 하시는 기회도 굉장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신병도 추천드리고, 최근에 재밌게 봤던 것 중에 약한 영웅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 드라마도 굉장히 재밌었으니까 시간이 되시거나 한번 볼까 생각했던 분들은 한번 이 기회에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연휴 동안 연인이나 혹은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좋은 곳, 맛있는 거 드시면서 보내셨으면 합니다. 저는 열심히 여기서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물론 군복을 입고 있진 않겠지만, 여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성 사랑합니다.